이런 건 이제 정품과로 나갑니다. 이렇게 크기는 대, 중대, 중과, 소, 꼬마, 꼬꼬마 이렇게 해서 종이컵하고 비교를 하면 비교가 좀 어느 정도 될 것 같은데, 예. 자, 한 컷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예. 요렇게 색이 어느 정도 잘 난 과들은 정품과로 이렇게 저희들이 판매를 하고, 가격은 물론 이제 못난이 사과에 비해서 좀 비쌉니다만은, 예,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는 18과, 예, 요건 정품과입니다. 정품과. 저희 기준으로 4호인데, 예, 지금 이것도 택배 나갈 건데, 이게 18과고요. 18과 참고하시라고. 예. 그리고 요거는 저희 기준으로 5호인데 21과, 21과입니다. 예, 21과, 21과. 예. 이게 보시면 요런 게 이제 거기 나뭇잎이, 사과잎이 이렇게 딱 가려져서 햇볕을 좀 못 받은 부분이죠. 근데 오히려 요런 게 이렇게 한두 개씩 있으면 뭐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뭐 저만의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예, 좀 사과가 왠지 너무 이제 붉은 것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보면 좀 알록달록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예, 그래서 예, 맛은 크게 뭐 차이가 없습니다. 어차피 이 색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들어서 잎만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가려져서 그렇지. 예, 그렇고 요게 이제 정품과 6호, 이게 27과입니다. 예, 27과. 예, 저희 기준으로 6호가 들어갑니다. 예. 자, 5호, 4호. 예.